한 달 전에 당화혈색소가 9.2에서 현재 6.9로 떨어졌습니다. 당뇨 판정을 받았을 때는 당뇨약을 복용하시지 말고 처음부터 인슐린 펌프를 달고 완치 판정을 받으시기를.
안녕하세요. 최수봉입니다. 이 환자분이 펌프 치료 후 당뇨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보시겠습니다.
이 환자분이 당뇨약을 드실 때에는 당화혈색소가 9.2%였는데 당뇨약을 끊고 인슐린 펌프 치료 한 달 만에 6.9%로 떨어져 혈당 수치가 좋아지셨습니다. 인슐린 펌프 치료는 혈당이 정상화되고 췌장이 회복됩니다.
인슐린 펌프를 제 이제 한 달 전에 입원해가지고 당화혈색소가 9.2에서 현재 6.9로 떨어졌습니다. 예, 그래 기분 좋죠. 교수님을 만나가지고 처음 이제 달지 않았을 때는 267, 322 이런 거 이렇게 가다가 딱 이제 달고 나서 이제 막 하얀 쌀밥에 막 고기하고 그래 배가 부르게 먹고 또 빵도 먹고 커피도 먹고 여러 가지 먹고 식전에 했을 때는 98, 90, 어떤 때는 또 저혈당이 조금 되다가 또 식후에는 135, 100, 어떤 때는 또 190 얼마 했다가 좀 더 있으면 또 떨어져서 165도 되고 그냥 약으로 제일 처음에 하나, 반알로 시작하다 한 알 먹다가 또 너무 근데 어느 단계 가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약으로 제가 치료가 안 되는 때가 벌써 제가 5년이 넘었죠. 예, 제가 두 번을 입원을 했었어요. 작년 여름에 당뇨로 또 해갖고 한 20일 입원해 있었고, 또 추석 세고 10월 달에 또 안 돼가지고 또 당뇨로 입원해. 그때는 인슐린 맞았어요. 그래서 인슐린을 맞으려 하는 거를 나 여지껏 내가 약물로 치료했는데 그냥 인슐린으로 가기에는 너무 억울하다. 그 의사 선생님한테 물었어요. 저는 그래 인슐린을 맞을 바에는 인슐린 펌프를 착용하고 싶은데 그래 가능합니까? 내가 물었어요. 했더니 그게 안 된다고. 왜요? 이라니까 실패할 확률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이래 뭐 이 피부를 이렇게 좀 절제해가지고 요 안에 뭘 기구를 넣는 걸로 생각했어요. 근데 이렇게 부착하는 줄은 몰랐거든요. 올케 언니가 이 인슐린 펌프를 한 17년 전에 그걸 달았어요. 인슐린 펌프를 달았는데 그 당뇨 있던 친구들은 다 죽었는데 이 인슐린 펌프를 한 두 사람만 이리 왔다. 친구분 두 분만 왔는데 그분은 아직까지 당뇨 걱정 안 하고 지금 잘 지금 유지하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겪어본 그로서는 정말로 이 최수봉 교수님의 이 진료 방법은 완치가 가능한 그거로 저는 확실했거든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마지막 단계인 줄 알고 있는 거예요. 당뇨를 지금 이제 진단을 받은 분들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당뇨 판정을 받았을 때는 당뇨 약을 복용하시지 말고 바로 최수봉 교수님을 찾아가셔서 처음부터 인슐린 펌프를 달고 완치 판정을 받으시기를 빕니다. 확실히 이 치료가 됩니다. 저는 치료를 받은 그걸로 인해서 확신합니다. 예.
펌프 치료는 당뇨 초기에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경험 많은 의사에게 진료받아야 합니다.
당뇨TV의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빠르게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